안녕하세요. 복잡하고 어려운 자동차 생활에 여러분들의 편이 되어드리는 오토브라더스 김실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같은 편이 되고 싶어서 꺼내기 어려웠던 내용을 솔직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좋은 영업사원도 분명 많지만 혹시나 여러분들이 장기렌트를 진행하게 되면서 만나게 될 소수의 중개업체 혹은 중개 영업사원이 의도를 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하게 되는 거짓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대표적인 거짓말 네 가지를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드릴게요. 장기렌트 상담만 한 번 받아봤는데 내가 알지도 못하는 업체에서 끊임없이 연락이 온다면 네, 그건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팔린 겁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가 장기렌트 업체들 사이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말인 거죠. 일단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보고 마음에 들었던 A 중개업체에 연락처를 남기게 되면 개인정보 동의를 체크하겠죠. 개인정보 취급 방식을 살펴보면 개인정보를 어디서 관리하는지 명확하게 알 수 있어요. A 중개업체의 딜러와 꾸준하게 상담을 받다가 차량을 계약하지 않고 상담을 종료하면 추후 몇 번 정도는 더 전화가 올 겁니다. 예를 들어서 더 좋은 조건의 차가 나왔다거나 혹은 프로모션이 나왔다면서 같은 업체의 다른 딜러에게도 연락이 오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뭐 여기까지는 자연스러운 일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체크를 했었을 때 이 개인정보를 보관하는 기간을 뭐 일 년으로 세우는 데도 있고 뭐 삼 년으로 세우는 데가 있는데 뭐 같은 업체에서 계속 연락이 오는 건 어쩔 수 없는 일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그 다음부터 시작합니다. A 중개업체는 더 이상 고객이 계약을 하지 않을 것 같다 라고 판단이 되면 B 중개업체에게 단돈 몇만 원을 받고서 판매를 하게 됩니다. 아, 이거야말로 창조경제죠. 이때부터 비중개업체의 딜러는 어떤 업체라고 얘기도 안 해요. 안녕하세요, 장기렌터카예요. 계약 진행하셨나요? 원하는 차량 있으면 말씀 주세요. 제가 저렴하게 해드리겠습니다. 뭐라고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죠. 자, 이 이야기는 실제 제가 계약했던 고객들에게 정말 많이 드린 얘기기도 하고요. 물론 관계자들하고도 팩트체크가 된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범죄잖아요. 근데 이게 대응하기 굉장히 참 힘듭니다. 결국엔 여러분들이 연락처를 남겨야 될 업체를 선정할 때만큼은 믿을 수 있는 업체인지 꼼꼼하게 살펴보셔야 돼요. 아, 그리고 이렇게 허위 광고만 하고 영업은 하지 않는 업체도 있어요. 고객 정보만 팔고 책임은 지지 않는 거죠. 저한테도 연락 많이 옵니다. 막 저희 디비 판매하고 있는데요. 한 개당 만 원, 뭐 삼만 원, 오만 원 뭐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이 있어요. 본인들은 영업도 안 하고 마케팅만 하는 겁니다. 그렇게 팔아버려요. 책임이 하나도 없는 거죠. 망해버려라.
진실의 방으로.
이번 내용은 제가 꾸준하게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 건데요. 자, 여기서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키워드 광고나 홈쇼핑, 뭐 기타 여러분들에게 노출되는 광고의 대부분들을 확인해 보시면 쏘렌토가 한 달에 이십만 원, 캐스퍼가 한 달에 구만 원, 뭐 이런 걸 보실 수 있어요. 자, 이런 걸 보면은 연락처 안 남길 수가 없겠죠. 근데 이 광고들을 유심하게 살펴보면 초기 비용이 하나도 없는 차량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차량가에서 삼십 퍼센트 혹은 사십 퍼센트 되는 금액을 미리 납부하는 선납금을 기준으로 해서 광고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잘 이루어지지 않는 조건이기도 하지만 뭐 계약만 된다면요, 무슨 상관이겠어요. 저렴할 거니까. 근데 이 견적은 여러분을 도와주는 영업사원이 한 푼도 가져갈 수 없는 수수료 영 피짜리 견적인 겁니다. 이런 차만 팔면 집에 가서 손가락만 빨아야 되는 거예요, 그 영업사원은. 자, 그렇단 얘기는 이 견적이 미끼 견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 중고차로 따지면 허위 매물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먼저 현혹할 수 있을 만한 월 임대료로 유입을 탁 시키고 실제 광고 그대로 계약을 원한다면 심사 통과가 안 됐다거나 혹은 프로모션 차량이 모두 다 나갔다거나 뭐 이런 말도 안 되는 변명 같은 걸 하면서 다른 조건 혹은 다른 차량을 제시하게 되는 거죠. 그 견적은 이미 본인이 수수료를 충분히 높인 견적이겠죠. 경쟁이 워낙 치열하니까 일단 현혹할 수 있는 수단이란 수단은 다 쓰면서 일단 고객 정보라도 취득을 해보자는 마음일 겁니다. 이렇게 취득한 정보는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들이 팔지 못했을 땐 다른 업체에게 싸게 넘기는 일도 당연히 발생이 되겠죠. 고객의 악순환이 시작이 되는 겁니다. 이 문제는 결국엔 이런 광고를 보고 들어온 고객들은 장기 렌트라는 상품에 대해서 부정적인 인식만 더해갈 뿐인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말하면 너무 싸다면 의심을 하셔야 된다. 장기렌트 견적에 대해서 시세를 파악하기 좀 어렵다면요, 저희가 매달 매달 올려드리는 한눈 견적 영상이 있습니다. 그거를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거보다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난다? 아, 그러면 좀 문제가 있다 라고 보면 되는 거죠. 특판 할인은 우량 법인에게만 해주는 것이 아니다. 장기렌터카 중개 영업사원이 특판 할인을 얘기하면서 월 임대료가 저렴하니까 빨리 계약하셔라. 한 대만 남았다. 내일이면 없어진다. 다른 영업사원들도 똑같이 받을 수 있는 할인 금액을 본인만 어렵게 받았다면서 제일 싼 것처럼 현혹시키는 거 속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특판이라는 게 별거 아니고요. 대량으로 차량을 구매하는 렌트사는 대리점이라는 유통과정을 생략하기 때문에 대리점 영업사원에게 줘야 될 판매 수수료를 구매하는 차량에 그대로 할인을 해줍니다. 그게 특판 할인이라는 건데요. 장기렌트 영업사원이라면 누구나 공평하게 언제든지 똑같은 할인 금액으로 받을 수 있는 게 특판 할인인 겁니다. 따라서 같은 차량가에 같은 조건에 월 임대료가 얼마인지를 보고 그걸로 판단을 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핸드폰을 살 때도 할부 원금이 얼마냐를 확인하는 거, 핸드폰 좀 꼼꼼하게 구매하셨던 분들이라면 다 아시는 얘기잖아요. 같은 얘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할부 원금은 월 렌탈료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이 광고를 보시면 상담해주는 딜러 혹은 업체가 고객을 위해서 썬팅과 블랙박스를 선물해드리겠다는 말로 보이시죠? 네, 광고의 표현을 정확하게 이해하신 겁니다. 본인들이 받은 수수료로 썬팅샵의 비용을 지불해서 고객에게 제공하겠다는 얘기인 거죠. 하지만 그 비용을 자신들이 내는 게 아니라 렌트사가 지불하기 때문에 위 광고는 거짓말입니다. 렌트사는 렌트사 집하장에 일괄적으로 차량이 모여서 번호판을 등록하고 거기에 상주한 시공업체가 딜러들이 견적에서 요청했던 시공 품목을 작업한 다음 렌트사에서 비용을 지급받습니다. 결론적으로 위에서 본 광고가 거짓말이 되지 않으려면 그냥 이 부분을 빼는 게 맞는 겁니다.
렌트사가 해주는 거니까요. 렌트사가 해주는 건데 고객에게 본인이 했다고 생색을 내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직접 썬팅샵을 만들어서 계약하는 모든 차량을 우리 매장으로 입고시키고 다른 영업사원들이 견적에 포함하는 시공 비용을 그냥 제가 받아서 같은 가격으로 더 좋은 필름과 퀄리티 높은 시공으로 서비스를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어차피 같은 가격이면 내가 하지도 않고 생색을 내는 것보다 당당하게 자신 있게 영업하는 게 제 스타일인 거죠. 자, 이렇게 제가 네 가지 거짓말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고객이 내가 속지 않고 믿을 수 있는 업체에서 상품을 계약했다는 마음을 배신하는 거짓말은 결국 우리가 몸담고 있는 시장을 점점 더 어둡게 만들 겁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전국의 장기 렌터카 영업사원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오랫동안 이곳에서 즐겁게 일하고 싶습니다. 우리 당당하게 고객들에게 감사를 받을 수 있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죠. 그리고 저는 우리 고객들에게 당당하게 영업할 수 있도록 꾸준하게 변화하고 노력하는 김 실장이 되겠다 약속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안녕!